안녕하세요, 유튜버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음. 자, 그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물을 또 넣어야 되죠. 물. 물을 넣어야 되니까 물 넣고요. 펌프. 적이 바로 옆에 있어요. 이 적을 바로 없애고 그 다음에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이거 오일을 좀 찾아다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굿. 음, 오케이, 됐어요. 이거 놓고 여기를 좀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관통이나 탄창도 있기 때문에 먼저 이걸 죽이고, 웬만한 부락 하나 정도 죽이는 건 이제 일도 아니죠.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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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금방 죽이죠? 좋아요. <laughs> 금방 죽여요. 자, 이제 오일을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일. 오일이 일어나 이쪽으로 온 김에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저쪽으로. 저쪽으로. Let's go! 오일 있길 바라면서. 오, 오일 있다, 오일 있다. 아, 적도 있다. <laughs> 오일도 있고 적도 있고요. 아, 많다. 많은데요? 적도 많고 오일도 많고. 오일도 많고 적도 많고. 음. <laughs> 오일도 많고 적도 많고. 좋아요. 오래 있다 가야 돼. 오래 있다가. 오일이 너무 없어져가지고 플라스틱도 없어요. 플라스틱도. 아우, 아프다. 됐죠? 그 다음에 되겠죠? 어, 이것도 없네. 됐습니다. 오케이. 야, 오일, 오일, 오일. 됐습니다. 이제 오일 들어가겠죠? 되고 있나요? 오케이, 되고 있어요. <laughs> 오일이 없어요, 오일이. 여기다 이제 포대 좀, 좀 놓고 또 쳐들어오고 있네요. 어디서 쳐들어오고 있지? 아네, 야네들은 많이 놓을 필요 없을 거예요. 이 정도면 됐고요. 여기 마저 마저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석탄도 더 캐야 되는데 밑에 또 있네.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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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저 밑에 또 있네요. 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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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물고기가 없네요. 물고기 어디 갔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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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 물고기가, 아, 여기 있다. 물고기 저기 있죠? 야, 물고기 피 채워. 이것까지만 부시죠. 이것까지만. 안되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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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되겠다. 야야야야, 날 때려라. 오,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laughs> 아우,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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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아, 죽이지 마. 내가 포탑 아까워. 됐습니다. 이 정도까지만 하고, 포탑 많이 부서졌죠? 여기까지만 부시고, 계속 있네. 이 정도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캘 때는 캐, 캐야 되니까요. 어, 이거, 어, 오일 와서, 뭐, 상관없죠? 아직은 상관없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올라줘야 되지? 강철판, 강철판, 강철판 좀 많아졌죠?
여기다가 상자 하나 놓고 이렇게 넣어주는 거죠. 다섯 개씩 들어가, 두 개씩 들어가기 때문에 오십 개씩 만들겠네요. 오십 개씩. 개씩. <laughs> 이렇게 놓고, 좋아요. 이 정도만 있으면은 천천히 만들다 보면은 되니까요. 로켓 연료 만들고 있고, 로켓 연료를 만, 아, 맞다! 이거 만들어야 되겠네요. 전기엔진 유닛. 윤활유가 생겼기 때문에 이제 저걸 만들 건데요. 이걸 놓고, 아, 이거 딱 걸리네. 고 놓으면 되겠죠? 여기다가 전기엔진 유닛 이렇게 만들면 되고요. 넣기, 넣는 건 빨리 하고 나오는 거는 천천히 해도 되니까 이렇게 하고요. 돌려. 이렇게 됐죠? 여기에 필요한 것은 이렇게 됐죠? 엔진 유닛하고 전자회로, 엔진 유닛이랑 전자회로. 오, 전자회로 많죠? <laughs> 이거 넣어놓으면은 쓸 만큼은 나올 테니까요. 충분합니다. 넣으면은 되죠? 좋아요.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걸 해야 돼요. 이걸 하기 위해서는 비행로봇 프레임이 전자회로가 들어가요. 그쵸? 그래서 비행로봇 프레임, 건전지 있고 강철판 있고 전자회로 있고 전기 엔진 유닛 있고요. 그쵸? 다 있습니다. 이제 이거는 만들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저밀도 구조물 있죠. 그 다음에 처리 유닛, 이걸 만들어야 되는데 이게 문제예요. 이게 제일 이게 제일 문제인데, 음, 여기다가 강철판, 강철판에다가 한번 지하까지 한번 내려갔다 올게요.
오케이. 쌓이고 있죠? 좋아요. 좋아요. 음, 이렇게 쌓여야 돼요. 제가 그래서 이런 시스템을 해놨습니다. 여기도 좀 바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바꿔야 돼요. 들어가는 것도 바꿔야 돼요. 지금 하나만 들어가기 때문에 쌓이지가 않죠. 들어가는 것도 바꿔야 될 것 같고, 어쨌든 여기 지금 석탄이 석탄이 오케이. 석탄 공급해주고요. 석탄 공급해주고요. 좋아요. 열다섯 개, 열다섯 개. 어, 생산 모듈. 오, 구. 쌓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충분히 쌓이니까요. 야, 왜? 아, 이게 아니구나. <laughs> 이거죠, 이거, 이거. 아, 이거죠, 이거. 이렇게 나와야 되고. 음, 많이 쌓였네요. 이거죠, 이거. 아, <laughs> 착각했어요. 여기다가 넣으면은 또 작업 시작하고요. 하나씩 들어가기 때문에 오십 개면은 오우, 훌륭하죠. 로켓을 쏘기 위해서는 이거 남았죠, 이거 하고, 그 다음에 이것까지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오 단 삼, 이제 마지막 과학팩이 천삼백 개 필요해요. 천삼백 개. 딱 천삼백 개만 만들면 되기 때문에, 이게 천 개, 이게 삼백 개니까 천삼백 개만 만들면 돼요. 그리고 사 단계 과학팩도 그닥 많이 필요 없어요. 삼백 개, 삼백 개, 육백 개, 천구백 개만 만들면 돼요. 그죠? 사 단계 과학팩도 천구백 개만 만들면 끝이니까요. 이렇게 쭉 만들면 되고, 이렇게 만들면 되고요. 됐어요. 그럼 여기도 이제 부족한 게 이거죠. <laughs> 이거죠, 이거. 될 거예요. 뿌리. 어? 좋아요. 잘 되고 있네요. 잘 되고 있어요. 오케이. 계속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 되는 거고, 총알. 뭐가 없죠? 얘가, 얘가 없구나. 얘가 너 이거 들어가. <laughs> 들어가면 되고요. 오케이, 오일도 잘 되고 있고요. Good. 이쪽으로는 안 쳐들어올 거예요. 잘. 아, 맞다. 내 차. 내 차. My car. 아, 그래도 오일을 빨리 발견할 수 있어서 다행인 것 같아요. 석탄도 어느 정도는 있으니까 됐고. 좋아요. 오메! 야야야야야! 야! 이거 지금 분명 지금 물 없어요. 물 부족 현상 생겨요. 물 부족 현상이 생겼을 텐데. 어, 다행이다. <laughs> 어, 야, 몇 분 동안 없었던 거예요, 그럼 이거. 불안한데, 야. 철을 좀 가져와서 파이프도 좀 만들고요. 그 다음에 뭐 만들려고 했지? 잘 되고 있어요. <laughs> 잘 되고 있어요. 음, 기찻길. 기찻길. 돌이 없어요, 돌. 돌. 아닌데? 뭐가 없지? 돌. 음, 돌이 없나? 오, 벌써 끝났죠. 자, 그러면은 이제 이것들을 해야 되는데, 이거? 이걸 먼저 할까요? 하고, 가져와서 이걸 먼저, 아, 이거 총 삼 단계구나. 오 단계 과학팩이구나. 아우, 저 착각했네요. 이거는 오 단계 과학팩이죠. 오 단계 과학팩. 지금 이거 할 때가 아닌데? 이거 먼저 해야죠, 이거. 오? 좋아요. 전자회로.
자, 되고 있네요. 특별히 지금은 뭐 할 게 없어요. 철, 철, 철. 철은 남, 넘치니까 철 넣고요. 철 넣으면 또 쌓일 거고, 넣고 그러면 쌓이죠? 지금은 이게 끝인데요. <laughs> 여기도 됐고, 그리고 있고요. 삼 단계 과학도 이게 필요하죠? 넣으면은 되고요. 만들다 보면 돼요. 이거 완전히. 그죠? 많이 쌓였죠? 두 개씩 나오고 얘가 세 개씩 나오잖아요. 금방금방 쌓입니다. 두 개씩 나오고 세 개씩 나오기 때문에 금방금방 쌓여요. 돌이 필요한데 지금 돌이 어딘가 있어, 있거든요? 돌을 다 썼나? 돌을 다 썼나봐요. 여기다 다 썼나? <laughs> 어, 돌을 또 켜야 되는데 그러면은 철수할까요? 철수해야 될 것 같은데. 슬슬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철이 들어가고 있고 만 가져오고요. 강철을 더 만들어야 되니까, 맞다, 강철 좀 더 만들까 이거? 이걸 더 만들고 여기도 기계를 바꿔줘야 돼요. 벽돌, 돌 하고요. 철, 철을 좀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철. <laughs> 아마 여기도 가득 찼을 거예요. 또 와서 철 넣어주고요. 여기도 바꿔주고요. 오일쪽, 오일쪽 있어야 되니까 오일쪽 좀 기다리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아, 오일 슬슬 이쪽으로 쳐들어오죠? 이쪽으로 오지마. 일로 가, 일로, 일로. 네, 그냥 철수하도록 하죠. 너무 빡센 것 같으니까 슬슬 많이 쳐들어오는 것 같아요. 가자. 철수. 음. 자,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되겠어요. 안녕. 어, 여기도 석탄 많은데. 돌을 좀 캐야 될 것 같아요. 돌을. 돌. 이렇게 놓고, 강철 더 빠르게 되죠. 이제 두 배 속도로 빠르게 되기 때문에 철도 더 많이 필요하고, 여기도 좀 바꾸, 바꾸도록 할게요. 나중에. 와서, 예. 뭐 할까? 팔 분이죠? 음, 다가 이렇게 보면 되겠죠. <laughs> 십사 분 남았, 십사 초 남았네요. 야야야. 구 분. 오케이. 이제 맞다. 물, 물 연결이 안 돼 있었네. 에헤, 이거 물 연결 안 해, 안 해놨었네요, 제가. 음흠. 물 연결이 안 돼 있었어요. 물 없을 텐데. 와, 진짜 이것 보세요, 이거. 물 들어가. 역시, 아, 마지막 연결을 안 해놨었네요. 에이, 바보 같은 놈. 자, 그러면은 이쪽에 있으니까 돌도 캐야 돼요. 돌. 돌은 이쪽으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쪽으로 와서 놓고, 놓고, 돌은 이쪽으로 이렇게 넣어서 안쪽으로 들어가서 거의 다 보관을 하는 걸로. 저번에도 이런 식으로 했거든요. 저번 시간, 저번 시간에도 이런 식으로 했는데 전기는 연결을 해줘야 될 거예요. 이렇게 들어오면은 일로 나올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우선 이렇게 보관.
여기다가 이렇게 돌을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번 시간에도 이게 저번에도 여기를 여기 살 때 이렇게 한 거예요. 가까운 곳. 돌이 이제 들어가죠. 여기다가 포탑 두 개 정도 놓고, 이 근처에 지금 저기 얼마나 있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놓고요. 됐고요. 됐어요. 전체적으로 됐고, 석탄은 아직 물 연결했고, 자, 연결했죠? 자, 어, 이제 또 원유를 찾아봐야 돼요. 원유를 찾아봐야 되니까 그건 이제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군단이다.